한 비석이 있다. 조선 전기에 세워진 이 비석에는 한글이 쓰여 있는데 그것도 저주의 내용이다. 양반가의 비석에 남겨진 저주의 비문. 과연 이 비가 안고 있는 이야기는 무엇일까? 비석의 정식 명칭은 이윤탁 한글 영비. 이윤탁은 조선 중종 때 인물로 외교 문서를 관리하던 벼슬을 지냈다고 알려져 있다. 그의 무덤 앞에 비석을 세우고 비문을 쓴 이는 이윤탁의 셋째 아들 이문건. 그런데 대대로 양반가인 그가 쓴 비문이 범상치 않다. 신령한 비석이므로 이를 훼손하는 사람은 재앙을 입으리라. 그는 왜 저주의 비문을 썼을까? 한글 묘비명을 쓴 이문건은 특히 효성이 지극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다. 우암 송시열이 지은 이문건 행장에는 그의 어머니가 자주 병환을 앓았는데 스스로 의술을 익혀 어머니를 봉양했다고 전한다. 그런 이문건이 불경스럽게도 부모의 비석에 저주를 운운하는 글을 쓴 이유는 무엇일까? 그 배경에는 시대의 정치사가 담겨져 있다. 이문건은 문정왕후 그리고 그의 동생 윤원형과 왕권 계승을 두고 정치적인 대립관계에 있었다. 실제로 명종즉위 반대 사건에 연루되어 이십삼 년간 유배를 가기도 했다. 그런데 현재 태릉 자리에 있던 아버지 이윤탁의 묘가 문정왕후의 묘를 조성한다는 이유로 나라에 강제 수용당하자 그 분함은 극에 달한다. 결국 외압에 의해 아버지의 묘를 이장하게 된 이문건. 그는 분을 삭이며 두 번 다시 묘를 옮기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파격적인 경고문을 남기게 된 것이다. 그런데 양반이었던 그는 왜 한문이 아니라 한글로 비문을 썼을까?
비문이 새겨졌던 십육 세기, 한글은 홀대받는 문자였다. 특히 양반과 사대부들은 한글은 글이 아니라고 여겼다. 그런데 당대의 대표적 문인이었던 이문건은 왜 글이라 취급도 못 받는 한글을 묘비명에 썼을까? 한글로 쓰인 이유는 비문에 드러나 있다. 글을 모르는 사람, 즉 평민들이 혹시나 비를 해칠까 우려했던 것이다. 그가 글이라 생각했던 한문도 다른 쪽에 새겨져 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현대의 이 비석이 주목받는 것은 바로 그 글이 아닌 글 때문이다. 현존하는 한글 비석은 전국을 통틀어 모두 세 건뿐인데, 한글 영비는 그 중에서도 건립연대가 가장 확실하고 가장 오래된 것이다. 특히 십오 세기 훈민정음 이후 초창기 한글의 흔적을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나라 한글사의 중요한 유물로 간주되고 있다. 그 가치를 인정받아 지난 이천칠 년 보물 제천오백이십사 호로 지정됐다. 부모의 묘를 지키기 위해 새겼던 저주의 비문. 그러나 비석은 현대에 또 한 번 자리를 옮긴다. 도로 확장 공사로 원래 자리에서 십오 미터 뒤로 옮겨진 것. 비문의 내용 때문이었을까? 비석을 옮길 때 인부들이 서로 꺼려했다고 사람들은 전한다.